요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 영상 자체는 사실 가수를 지망하시는 분들, 특히 노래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시작 보세요. 우리 모두가 다 들어봤을 이 노래. <laughs> 야, 김희재 씨는 진짜 음악적으로 여러 장르를 소화하시는군요. 와, 이 R&B 장르까지. 이 그루브를 진짜 제대로 타시는데요. 쭉. 저는 이 후렴을 너무 사랑합니다, 정말. 계속 이렇게 울림이 있죠. 호흡도 진짜 좋네요. 와, 여기서 진짜 가성대 잘 소화해야 되는데 진짜 잘한다. 와, 이 장면은 그냥 <laughs> 휘트니 휴스턴 씨가 나와버리는. <laughs> 이 노래였군요. <laughs> 이 노래가 저 정말 이 노래 정말 좋아하고요. 이 노래가 OST잖아요. 이 노래를 여러분들이 좀 더 감동적으로 좀 이렇게 들으시려면 아마 이 노래 배경을 좀 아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이 노래 이게 90년대 초반에 나왔었나요? 혹시 이 영화 아세요?
네, 아니, 너무 유명하니까.
이 노래가 너무나 그 And I야 이 후렴구가 너무나 유명해서 아마 이 영화가 조금 가리워지는 경향이 있을 정도로 그런 경향이 있는데 미국에서 90년대 초반에 정말 빅히트한 작품이잖아요. 여기서 이게 전직 대통령의 보디가드인 케빈 코스트너. 케빈 코스트너 정말 유명한 영화 배우. 이 케빈 코스트너가 세계적인 팝스타 휘트니 휴스턴을 경호를 하면서 이루어지는 그런 이야기들이거든요. 사실 여기서 경호만 하면 되는데 이 팝스타를 지켜주고 옆에서 잘 그 임무를 수행하는 게 사실 이 사람의 역할이잖아요. 거기서 이제 또 철칙이 있습니다. 이 임무를 수행하면서 여러 가지 다 지켜주고 뭐 이렇게 해주되 절대 이 가수와 사랑에 빠지지 않을 걸.
사랑에 빠지면 안 되겠죠. 감정이입을 하면 안 되겠죠. 그런데 뭐 남녀가 또 이렇게 계속 있다 보면 뭐 일이 벌어질 수도 <laughs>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사랑에 빠지게 된 거예요. 사랑에 빠지게 되었는데, 아, 이게 그래, 마음을 먹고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을 평생 그냥 보디가드로서 사랑으로서 지켜주자 라는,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내가 이 사람을 지켜주겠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, 그게 이제 노래의 한 노래에 함축적으로 다 담아지고 있죠.
이루어지지 않더라도.
I will always love you. 이야기를 잘 전달하는 이게 전달자 메신저 같은 역할의 보컬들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 일단 R&B 창법을 구사를 하려고 좀 신경을 쓰면 이야기 전달이 좀 힘들 수도 있고, 특히나 영어잖아요. 외국어로 노래를 들려드리다 보면 좀 긴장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전혀 그런 것들이 없이 그냥 영어면 영어 그대로 이야기를 잘 전달하고 계시더라고요. 처음에 여기서부터 이미 그 소리 느낌, 그 소프트하게 딱 부드럽게 들어가는 여기서부터 우리가 딱 마음이 녹아버리죠. 그 다음에 And I will always, 여기서는 이제 딱 격정적으로 풀 보이스로 정말 힘차게 소리를 딱 뽑아내고 있고, 그 격정적인 순간에서 가성대를 Love you 여기서 딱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잖아요. 이렇게 자유롭게 노래를 불렀는데 저희들이 어땠습니까? 여유 남죠. 무슨 말인지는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아, 뭐 어떻게 love you, love you 뭐 이렇게 어떻게 영원히 당신을 사랑하겠다라고 하나 보다라는 게 우리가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어떻게 가슴으로 느껴지시죠? 그렇게 김희재 씨가 잘 소화를 하시고 불러내신 것 같아요. 네. 근데 조금 한 가지 다시 들어보고 싶은 그런 장면이 있어서요. 혹시 PD님 거기 그 장면 한번 다시 한번 그 후렴 부분 있잖아요. And I 할 때 그 장면 한번 다시 한번. 아, 키가 안 맞네. 아, 키가 안 맞네. 네. 아, 제가 다시 들려달라고 했었던 그 이유가요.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들은 듣기 좋았잖아요. 사실은 제가 전문가 입장이 아니면 그냥 이렇게 이 무대 자체를 즐겼을 것 같은데, 김희재 씨 원래 음역대에 비해서 좀 반주가 좀 이렇게 낮은 음역대인 거, 키가 안 맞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음악 전문 프로면 이게 풀 세션이라고 하죠. 세션 분들, 연주자분들이 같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게 감독님의 지휘 아래 편곡이 싹 돼서 김희재 씨 딱 그 키에 맞춰가지고 연주를 딱 해주시면 빠밤빰빰 할 때 and I 이게 딱 터져줄 수 있는 건데, 대부분 노래방 반주, 미디 반주를 쓰시죠? 노래방 반주를 쓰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음악적인 완성도를 생각하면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키가 좀 안 맞았었던 것 같아요. 여기서 어떻게 보면 관전 포인트, 김희재 씨가 음정이 안 맞음에도 불구하고, 그러면 음정이 안 맞으면 사실 자기 음정이 아니면 가수들은 좀 당황하거든요. 그러면 and I 할 땐 터져는 줘야 되는데 내 음역대가 안 맞으면 사실 오버페이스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오버페이스를 하지 않고 그냥 자기의 페이스대로 그대로 감동적으로 이렇게 소화를 하시고 거기서 휴까지 가성대까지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넘어갔거든요. 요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 영상 자체는 사실 가수를 지망하시는 분들, 특히 노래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후렴에서 휘트니 휴스턴처럼 탁 터져줘야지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and I 하면서 그 내 감정과 여러 가지가 컨트롤이 되지 않은 채 막 오버페이스가 되게 돼요. 근데 김희재 씨를 딱 살펴보면 내 음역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여러 가지 이제 소리도 넘어서지 않고 막 거칠어지지 않고 부드럽게 이 노래를 소화를 하면서 이 후렴구의 어떤 그런 표현은 다 하면서 거기서 더 넘어가지 않죠. 여러 가지 기술이 융합된 이런 R&B 창법이 들어간 이런 음악들 같은 경우는요, 자칫 잘못하면 요들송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좀 불편하다, 이 노래가 이렇게 와닿지 않고 좀 불편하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. 김희재 씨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? 듣기 편안하고 이 노래가 되게 Love you, 영원히 당신을 사랑할 거야 라는 그런 메시지로 전달이 됐죠. 이게 뭐냐면 소리의 포지션도 너무 좋아요. 여기서부터 이미 고음의 포지션에 가 있어요, 소리가. 그다음에 이 소리 위치에서 바로 and I 쏴주고 휴 가성대에서도 그런 한 캐릭터로 불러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이야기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. 어떻게 바라보면 좋으냐면요, 팝송을 불러도 영어로 노래를 부름에도 불구하고 김희재 씨는 상당히 이 노래에 대해서 상당히 내공의 소유자다. R&B 창법도 잘 소화를 하신다. 도대체 못하는 게 뭐냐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 노래 전문가로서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부럽다. 이 장르 저 장르를 어색하지 않게 그 장르에 맞춰서 잘 소화한다는 건 되게 쉽지 않고, 정말 많은 시간 동안 그냥 트로트만 한 장르만 한 게 아니라 다방면에서 많은 노력을 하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. 정말 다시 한번 많이 배우고 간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. 이번에도 댓글 많이 달아주실 거죠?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